이제 드론 사용이 끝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세척을 하고 보관하셔야 내년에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주요한 세척 부분들을 순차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안테나 쪽 보시면은 플라스틱이 농약에 의해서 삭아서 파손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안테나 부분이 파손되게 되면은 기체를 운용할 때 송수신 거리가 짧아지면서 이 비행에 영향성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비행을 하고 나서 안테나 부분 확인도 자주 해주시면 좋고요. 보관 전에도 한번 깔끔하게 해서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모터를 고정하는 고무 댐퍼가 있습니다. 이 댐퍼 부분이 농약에 의해서 삭아서 갈라지고 심하게 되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 고무 부분도 물 청소를 진행을 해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